네, 포장의 기능입니다. 아, 포장은 모듈화되는 것, 단위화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것을 선행해서 배웠습니다. 포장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포장의 종류, 포장의 합리화 원칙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포장의 정의입니다. 포장은 일 차적으로 어떤 기능을 한다? 보호를 하는 것, 상품 보호를 하는 기능이 일 차적이고 부수적인 기능으로 무슨 기능이, 프로모션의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포장은요, 상품의 보관, 수송, 취급, 사용에 있어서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적절한 포장을 하시는 것이 좋겠더라. 포장의 종류는 단위 포장, 내부 포장, 외부 포장이 있습니다. 단위 포장은 가장 낮게 포장이다 해서 납포장이라 하고요. 개개의 물품에서 최초로 들어가는 포장을 의미합니다. 내부 포장은요, 이 단, 납포장을, 단위 포장을 모아놓은 형태고, 그 박스가 단위별로 뭐, 한 타스면은 열두 개, 그리고 열 개 단위면 열 개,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것이 속포장이라고 합니다. 속포장. 포장된 화물의 내부 포장을 말하며 물품에 대해서 수분이나 습기, 광열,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포장을 의미합니다. 외부 포장은요, 맨 바깥쪽의 포장을 의미하고, 어, 포장의 마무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상자나 나무통 및 금속 등으로 인해 가지고 용기에 넣거나 용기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묶어 가지고 사용하고 기호를 표시하는 경우도 있더라. 자, 포장의 기능입니다. 제일 번 목적인 원천적인 기능은 보호성이고요. 보호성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용물에 대한 보호성이 일 번. 그 다음이 편의성, 핸들링하기 편하게, 취급하기 편하게 해주는 것. 그리고 판매, 촉진성, 프로모션은 추가적인 거죠. 자, 프로모션이 가능한 포장은 무엇일까요? 납포장이죠. 납포장. 포장을 제품을 팔 때, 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납포장이, 어, 판매 촉진을 해줍니다. 상품의 정보와 표시, 정보성과 표시성도 있고요. 사회성과 환경 친화성, 유통 합리화와 경제성도 가지고 있더라. 포장 합리화의 원칙입니다. 포장은요, 그 단위를 대형화, 대량화 하여 가지고 전체적인 포장 물류 비용을 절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대형화, 대형화도, 대량화도 그 규격이 포장되는 화물의 운반에 적합해야 되겠더라. 자, 집중화, 집약화의 원칙이 있고 규격화, 표준화의 원칙이 있습니다. 사양 변경 원칙에, 제절 변경 원칙에 따라서 다른 포장을 하셔야 되겠죠. 자, 시스템화와 단위화의 원칙도 여기에 들어가는데, 해당 물품을 어떠한 시스템에 선적을 하고 피킹을 하고 딜리버리 인도를 하는지 거기에 따라서 얹어지는 포장이 달라지고요. 어떤 단위로 사용하느냐에 따른 포장도 다 달라지게 됩니다. 이 포장이 일정하게 이루어지고 규격화된다 하면 그 규격에 의해서 사양이 만들어지고 재질도 선택이 될 수가 있게 되고, 그런 경우에는 어, 해당 포장을 합리적으로 합목적적으로 만들어냄과 동시에 표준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표준화의 근간으로 팔레트화가 진행이 될 것이고, 이 팔레트화는 제품을 적시에 공급할 수 있도록 door to door가 가능한 컨테이너화까지 연장이 되면서 물류의 합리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준 척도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해를 잘 하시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